그럼 이어서 이 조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에서는 국제재판 관할과 관련된 조문인데요. 국제재판 관할권이라는 것은 문제가 된 국제사법적 법률 관계에 대해서 특정 국가의 법원이 이를 재판할 수 있는 자격 내지 권한을 의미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키워드를 보시게 되면 어떤 국가의 법원이 이를 재판할 수 있는 자격을 의미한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제이 조에 대해서 적시하실 때 이렇게 간단하게 어 먼저 그 의미에 대해서 적시를 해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이제 그러한 자격을 의미하는데, 이제 관련해서 이제 국제재판관할권이 있다면 국내재판관할권도 있겠죠. 그래서 국내재판관할권을 좀 비교를 해보자면 어, 국제사법적 관계에서 관련된 여러 국가 중에서 특정 국가의 국제재판관할권이 인정이 되면 그 다음으로는 그 국가의 국내법에 의해서 그 국가 내에 어떤 법원이 관할권을 가지는지의 문제가 있게 되겠죠. 요, 요 관할권을 국제재판관할권과 비교해서 국내재판관할권이라고 이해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관할권으로 뭐 직접적 관할권, 간접적 관할권이 있을 수가 있겠는데요. 예, 자국에서 재판권을 행사하기 위한 전제로서 관할권을 가지느냐 이런 문제가 있을 수가 있고, 외국의 재판을 자국에서 승인 집행하기 위한 요건으로서 그 외국의 관할권을 가지느냐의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자국의 재판권을 행사하기 위한 전제는 직접적 관할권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외국의 재판을 자국에서 승인 집행하기 위한 요건으로서 그 외국이 관할권을 가지고 있었느냐의 문제를 간접적 관할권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이 조에 들어가기 앞서서 개론을 좀 살펴봤고요. 그러면 제이 조 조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 조 제일 항 법원은 당사자 또는 분쟁이 된 사안이 대한민국과 실질적 관련이 있는 경우에 국제재판 관할권을 가진다. 이 경우 법원은 실질적 관련의 유무를 판단함에 있어 국제재판 관할 배분의 이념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원칙에 따라야 한다 라고 규정이 되어 있고요. 제이 항 법원은 국내법의 관할 규정을 참작하여 국제재판 관할권의 유무를 판단하되 제일 항의 규정의 취지에 비추어 국제재판 관할의 특수성을 충분히 고려하여야 한다 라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제이 조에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내용들이 제일 조의 실질적 관련, 국제재판 관할 배분의 이념이 되겠고요. 제이 항에서 국내법의 관할 규정, 국제재판 관할의 특수성이 되겠습니다. 시험장에서 이 조문에 대해서 적시하실 때는 이러한 키워드의 의미를 어떤 식으로 나만의 그 용어로 풀어낼 수 있는가에 중점을 두고 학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국제재판 관할의 결정과 관련해서 이 조가 규정되기 전에는 학설들이 있었죠. 그래서 이 번, 아, 일 번 그 목차를 보시게 되면 국제재판 관할 결정 기준에 관한 기존 학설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음, 크게 역추지설, 조리설, 수정 역추지설이 있다라고 해서 제목부터 기억을 해주시고요. 역추지, 역추지설 같은 경우에는 민사소송법의 토지 관할에 관한 규정을 역으로 추지해서 국내 재판적이 인정되면 원칙적으로 국제재판관할도 인정된다라는 견해입니다. 그래서 이제 간략하게 제가 교재에는 이제 줄여놨죠. 민사소송법상 토지관할 규정을 유추 적용하자라는 학설이다. 그래서 이 정도로 기억을 해주시고요. 어, 그다음에 조리설을 보게 되면 국제재판관할 결정을 국제민사소송법의 기본 이념인 조리에 의하여야 한다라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재판의 적정, 공평, 신속 등을 고려하자라는 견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정 역추지설이 되겠는데요. 어, 앞서 보신 역추지설을 좀 보완한 학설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입장에 따르면 민사소송법이 규정하는 재판적이 국내에 있을 때는 원칙적으로 국내 법원의 재판 관할을 인정하되 국내에서 재판을 하는 것이 재판의 적정, 당사자의 공평, 소송의 신속 등에 반하는 특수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는 관할을 부정해와야 한다 라고 해서 역추지설과 조리설의 내용을 모두 고려해서 판단하자라는 그 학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학설을 비교해서 기억을 해주시고요. 어, 이제 일 차적으로는 이제 이 우리가 민사소송법의 토지 관할 규정에 따라서 결정을 하는 것이 타당하겠지만 그래도 당사자의 공평, 재판의 적정, 신속이라는 기본 이념을 저희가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에 반하는 특별한 사정이 있는지 없는지를 신중히 검토해서 결정을 해야 된다. 어, 라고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는데, 그러한 이제 특별한 사정이 있는지 없는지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결정을 할 수 있느냐라고 그 기준을 살펴보면 피고와 그 행위지 사이에 실질적인 관련이 있는지, 관련성의 여부, 그리고 쌍방이 증거, 증거 수집이 용이한지, 그리고 소송 수행의 부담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판결의 집행은 가능한지 등을 여러분들께서 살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제 이천일 년에 개정하면서 국제사법은 제이 조의 국제재판관할의 원칙에 대해서 규정을 신설했죠. 그래서 이 학설에 대한 논의는 이제 많이 의미가 없어졌고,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이 조 내용을 중심으로 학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조의 내용을 살펴볼게요. 이 조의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국제사법 제이 조에서는 당사자 또는 분쟁이 된 사안이 대한민국과 실질적인, 실질적인 관련이 있는 경우에 우리나라의 국제재판관할권이 인정되고 그 관련성을 판단함에 있어서 국제재판관할 배분의 이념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원칙에 따라야 한다고 원칙을 규정하고 있다. 그리고 국내법의 관할 규정을 참작해야 하고 그 국제재판 관할의 유무가 있다고 하더라도 국제재판 관할의 특수성을 충분히 고려해서 다시 한번 판단해 봐야 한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이 조 제일 항에 있는 실질적 관련의 의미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학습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대한민국과 실질적인 관련이 있는 경우라는 것은 우리나라의 법원에 제소될 것이 합리적으로 예견될 수 있을 정도로 당사자 또는 분쟁 대상이 우리나라와 관련성을 갖는 것을 의미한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제이 항에서 이제 국내법의 관할 규정을 참작해야 한다라고 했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참작할 것인가에 대해서 살펴보면 이제 국내법의 토지 관할 규정을 참작해서 피고 주소지, 의무 이행지, 재산 소재지, 불법행위지 등이 있는 곳에 국제재판 관할이 인정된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판례에서는 법원이 국제재판 관할권의 유무를 판단할 때 당사자 간의 공평, 재판의 적정, 신속 및 경제 등을 고려하여야 하고 구체적으로는 소송 당사자들 간의 공평과 편의, 예측 가능성과 같은 개인적인 이익과 함께 재판의 적정, 신속 효율, 판결의 실효성과 같은 국가의 이익도 함께 고려하여야 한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밑에 보시면 제가 민사소송법 관련 조문을 함께 이제 여러분들께 어, 교재에 표시를 해드렸는데요. 어, 국내법의 관할 규정을 참작한다라고 할 때 여러분들이 사안에서 이제 국내법의 어떤 규정을 참작해야 하는가 라고 고민이 되실 때 보, 보셔야 하는 규정들입니다. 어, 이제 선택법에도 민법과 함께 연동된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되고 있죠. 여러분들께서 선택법 시험을 보시기 전에 항상 민사법 조문도 요구를 하셔서 그 국제사법과 유엔매매협약을 보시면서도 민법, 상법, 민사소송법 같은 조문을 참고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마음속으로 준비해 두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이 조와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민사소송법 조문을 찾으실 때 그 조문의 위치를 미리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죠. 그래서 이제 이 조부터 시작되죠. 국내법의 토지관할 규정들을 살펴보게 되면 우리나라 민사소송법 제이 조에서는 보통재판적에 관해서 규정을 하고 있고요. 소는 피고의 보통재판적이 있는 곳에 법원이 관할한다 라고 되어 있죠. 이제 보통 주소지가 되겠고요.
제오 조에서는 법인 등의 보통 재판적과 관련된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법인, 기타 사단 또는 재단의 보통 재판적은 주된 사무소나 영업소가 있는 곳에 따라서 정해지고 되고, 그것이 없는 경우에는 주된 업무 담당자의 주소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 라고 되어 있고요. 이어서 이 항에서는 음, 보통 재판적이 대한민국에 있는 이들의 사무소 또는 영업소 업무 담당자의 주소에 따라 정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 라는 정도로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제칠 조에서는 근무지의 특별재판적, 그래서 사무소나 영업소에 근무하는 사람에 대해서 소를 제기하는 경우 그 사무소나 영업소를 관할하는 법원에 제기할 수 있다. 제팔 조 거소지 또는 의무이행지의 특별재판적이라고 해서 재산권에 관한 소를 제기하는 경우에는 거소지 또는 의무이행지의 법원에 제기할 수 있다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